당시 무왕은 승부수를 띄웁니다. 흑수말갈이 당이 양쪽에서 압박을 한다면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군사를 거느리고 흑수말갈을 선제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바다를 건너 여기 덩저우를 칩니다. 여기 이 지역은 당나라의 수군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과거에 당나라도 수나라도 고구려를 쳤을 때 육지로도 공격을 하고 바다로도 공격을 했었죠. 그때마다 수군의 거점이 있는 지역이 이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움직이기 전에 먼저 이곳을 친 거죠. 수군의 거점이 있는 곳을. 그래서 등주 지역의 자사 위준을 죽이고 이 지역을 초토화시키게 되죠. 선제 공격이 큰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당나라는 예상치 못했던 발해의 선제 공격을 받았고요. 이때 발해의 공격은 우리 역사상 최초의 원정이었습니다. 발해가 당나라와 맞짱 뜬 이야기입니다. 이 발해는 처음 나라를 세울 때부터 대조영이 당나라의 영주 땅을 탈출해서 여기 동모산까지 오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전투를 벌이면서 힘겹게 이 동모산에 발해라는 나라를 세웠던 겁니다. 이렇게 힘겹게 나라를 세웠으니 여전히 당나라의 압박을 받고 있었고요. 당나라와의 전쟁에 대비해서 충분히 준비를 했을 겁니다. 이 발해가 들어서 있는 영역 주변에는 백산말갈과 속말말갈이라는 사람들, 우리하고 민족은 다르지만 고구려 때부터 굉장히 가까웠던 민족들입니다. 여기 백산말갈은 백두산 인근에 있는 말갈인이다. 속말말갈은 송화강 인근의 말갈인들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 형용강 주변에 있는 흑수말갈들은 고구려하고 가깝게 지낼 때도 있었고 척을 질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당시 발해 때는 흑수말갈이 필요한 물자나 선진 문물들을 발해를 통해서 이렇게 당과 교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흑수말갈이 당과 직접 교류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은 흑수말갈이 당과 손을 잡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당나라가 과거에도 고구려를 공격했었던 적이 있죠. 혼자만의 힘으로는 고구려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신라와 나당 동맹으로 고구려를 꺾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 당나라가 지금 흑수말갈을 움직여서 양쪽으로 발해를 압박하고자 하는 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당시 발해의 대조영의 아들이었던 무왕이 이걸 눈치채게 됩니다. 흑수말갈이 처음에는 우리를 통해서 당나라와 통하였다. 그런데 지금 당나라에 관리를 요청하면서 우리에겐 알리지 않고 있으니 이는 당나라와 함께 앞뒤에서 우리를 공격하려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시 무왕은 승부수를 띄웁니다. 흑수말갈이 당이 양쪽에서 압박을 한다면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군사를 거느리고 흑수말갈을 선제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바다를 건너 여기 덩저우를 칩니다. 여기 이 지역은 당나라의 수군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과거에 당나라도 수나라도 고구려를 쳤을 때 육지로도 공격을 하고 바다로도 공격을 했었죠. 그때마다 수군의 거점이 있는 지역이 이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움직이기 전에 먼저 이곳을 친 거죠. 수군의 거점이 있는 곳을. 그래서 등주 지역의 자사 위준을 죽이고 이 지역을 초토화시키게 되죠.
선제 공격이 큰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당나라는 예상치 못했던 발해의 선제 공격을 받았고요. 이때 발해의 공격은 우리 역사상 최초의 원정이었습니다. 어차피 전쟁을 피할 수 없다면 전쟁을 승리로 가져가기 위해서 과감하게 선제 공격을 했던 겁니다. 당시 당을 상대로. 발해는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는 나라였던 상황이죠. 당나라는 갑작스러운 발해의 공격에 당황합니다. 그리고 발해가 공격을 해왔으니 당나라도 움직여야 되겠죠. 그래서 당나라는 김사란을 시켜서 신라에게 10만의 군대를 움직여서 발해의 남쪽을 공격하게 합니다. 신라가 사실 당나라와 나당 전쟁을 치르는 동안 사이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됐습니다. 이때 신라 입장에서는 당과 다시 좋은 관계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신라가 10만의 군대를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당나라에서는 신라 10만의 군대를 이끌고 갈 장수로 콕 집어서 김유신 장군의 손자를 지명합니다. 그리고 신라가 10만의 군대를 움직여서 발해 남쪽을 공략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발해 남쪽을 공략하는 길에 눈이 많이 쌓여서 산길이 험해졌고 병사들이 원정을 가는 길에 죽게 되어서 발해와 제대로 싸워보지 못하고 신라는 또 군사를 돌려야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발해는 다시 영주를 지나서 여기 마도산을 공격합니다. 발해가 이쪽을 공격해서 중국의 기록에는 6천 내지 10,000명이 희생되었다 할 정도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바다로도 육지로도 발해가 공격을 해오니 당나라 입장에서는 이 발해의 공격을 막는 데 급급해야 됐습니다. 여기 마도산을 넘어오게 되면 만리장성이거든요. 그래서 당나라는 일단 발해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 마도산에 있는 많은 돌들로 급하게 성을 쌓아서 발해의 공격을 막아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발해는 당나라의 위협을 받으면서 힘겹게 나라를 세웠던 나라고, 나라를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발해를 위협하는 당나라의 압박에 선제공격이라는 굉장히 적극적인 방법을 채택해서 당나라에 맞섰던 거죠. 발해는 어떻게 이렇게 맞짱을 뜰 용기를 냈을까요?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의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 말은 고구려와 같은 천하관을 이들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하고 있다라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발해 무왕에 대한 기록에 고구려의 옛 터전을 수복하고 부여의 풍속을 소유하게 되었다. 이런 글에서도 알 수 있고요. 일본에 보낸 국서에 문왕이 스스로를 고려국왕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발해국왕 대흠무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고려국왕 대흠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고려라는 말은 고구려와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해 왕이 스스로를 고구려 왕이라고 칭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문왕의 딸 정효공주의 비석에 이렇게 황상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상은 황제와 같은 급의 표현이죠. 발해도 역시 중국과 대등한 나라임을 보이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왕의 아들이었던 문왕이 왕위에 오르면서 대흥이라는 연호를 발표하게 됩니다. 역시 중국과 대등함을 보이고 있는 발해의 기록입니다. 이렇게 우리 역사에서 당시 최강이었던 중국과 맞짱을 떴던 발해 이야기를 함께 해봤습니다. 지나간 역사가 현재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역사가 무엇보다 큰 힘을 가지는 건 보여지는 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이 지금 우리에게도 흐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발해는 중국보다 더 훌륭한 나라다, 중국보다 더 큰 나라다 하고 중국을 낮춰본 것이 아니라 자신들도 중국 못지않은 나라다라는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대등한 의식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중국은 달랐습니다. 중국은 자신들만이 세상의 중심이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었죠. 그러니 어떻게 보면 중국 입장에서 발해와 전쟁을 했던 것은 자신들의 자존심을 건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발해가 중국과 맞섰던 전쟁은 발해도 중국과 대등한 천하관을 가졌다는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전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존심을 건 싸움을 했기 때문에 중국은 졌지 않을까. 우리 발해는 자존감을 건 싸움을 했기 때문에 힘든 전쟁이었지만 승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보다 더 강한 힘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니 나의 자존감을 좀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